네, 여러분은 지금 보이는 라디오 SUB 뉴스 줌인을 듣고 계십니다. 이 부는 최윤서 보도국 기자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SUB 보도국 보도기자국장 최윤서입니다.
네, 지난 팔월 이십구일 제육십삼 대 서울대학교 총학생회 정오의 이 차 활동 브리핑이 있었죠. 최윤서 기자님께서 직접 참여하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지난 이 차 정례 브리핑에서 정오의 공약 이행 현황을 살펴보고 왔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인 정오의 활동을 살펴보기에 앞서 총학생회 정오에 대한 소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회장님, 간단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총학생회 정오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에 임기를 마무리하는 총학생회입니다. 아, 이제 총학생회 정오는 다섯 개의 국과 한 개의 티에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네, 교육국, 문화국, 복지국, 소통국, 사무국. 제가 다, 다섯 개 다 말했나요? <laughs> 네, 말, 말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생협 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저희 총학생회 그 선거 당시 학식 문제를 최우선으로 해결하겠다라는 기-, 그 방향에 따라서 만들어진 조직이고, 학식 관련한 사업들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굉장히 또 일만 하는 집단은 아니고요. 굉장히 또 즐겁게 놀면서 또 일도 열심히 하고 그렇게 다양한 사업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다섯 개의 국과 그리고 티에프 하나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럼 이제 기자님, 정오의 공약 이행 현황 브리핑 해주시죠.
네, 정오의 공약 이행 현황에 대해 브리핑하겠습니다. 정오가 제시한 공약은 총 아흔네 개입니다. 이 중 정오는 상반기까지 마흔세 개, 약 사십오 퍼센트의 공약을 이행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공약은 서른세 개, 전체 공약 중 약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아직 진행 중이지 않은 공약은 세 개이며 폐기된 공약도 일부 존재하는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원래 공약에서 수정해 이행한 공약은 다섯 개 정도 존재하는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제 기자님, 정오의 팔월 주요 사업으로는 어떤 것이 있었나요?
먼저 총학생회장단과 중앙집행위원장단이 지난 팔월에 진행한 사업 현황에 대해 보고하겠습니다. 먼저 정오는 첨단 융합학부 교과과정에 대한 학생의 의견을 수렴하고 총운영위원회 및 단과대 학생회 운영위원회 논의를 통해 정리된 교과과정을 대학본부의 공문으로 발송했습니다. 다음으로 축제 예산 확대를 위한 대응 소식입니다. 가을 축제 예산 확대를 위해 총동창회 간담회에 세 차례 참여해 총동창회 후원금을 추가 예산으로 확보했으며 우리 학교 본부 장학복지과 및 학생지원과와의 면담을 통해 추가 본부 지원금 또한 마련했습니다.
다음으로 등록금 심의위원회 사전간담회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대학원 총학생회와 함께 생정할 안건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또한 정오는 심의위원회 참고자료를 확보하기 위해 지난 칠월 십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등록금 인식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 학기 수강 신청 대응을 위해 정보화본부와 간담회를 지난 칠월 이십육일 진행하고 수강 신청 당일 실시간 점검을 진행했습니다. 수강 신청 당일인 지난달 십일일 실시간 점검을 위해 총학생회장과 중앙집행위원장이 정보화본부 상황실에 방문해 수강 신청이 오류 없이 마무리된 것을 확인해 학생들에게 공지했습니다. 지난 십일일 개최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정기 전체 학생대표자 회의를 준비하며 활동계획 및 예서, 예결산안 작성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관악사 자치협의회에 참여해 기존동 신청 분리를 하는 것으로 협의했습니다. 또한 총학생회장단과 중집장단은 건강주간 행상준비위원회의 학생위원으로 참여했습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삼 일된 해당 행사를 위해 소통국에서 담당하여 준비 중입니다.
네, 브리핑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회장님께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먼저 첨단 융합학부 교과 과정에 대한 논의가 있었죠. 저희 에슈비에서도 계속 팔로우업하고 있는데요. 구체적인 설명 부탁드릴게요.
어, 네. <clears throat> 네, 이제 첨단융합학부 실무위원회와 설립 주-, 추진단 준비단에서 이제 교과과정의 초안을 작성을 했습니다. 이제 교수님들이 모여서 어, 만든 안인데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팔월 일일에 학생들한테 공유가 돼서 공청회를 진행을 했습니다.
음.
이제 공청회 때도 많은 논의들이 있었고 학생분들도 의견을 많이 주셨는데요. 그런 부분들이 어떠한 식으로 반영이 되, 될지 그리고 어떠한 의견들이 더 추가로 있는지에 대해서 좀 어, 충분히 논의가 이루어지지 못했다고 판단을 해서 어, 총학생회 차원에서 여러 학생들 그리고 여러 학생회 운영위원회 의견을 받아서 어, 정리해서 공문으로 송부를 하였습니다. 어, 너무 내용, 내용이 좀 방대해서 사실 어, 다 말씀드리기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좀 세, 어, 좀 큰 방향에서 말씀을 드리면 어떤 과-, 과목들이 이 학기에 듣는 것은 좀 너무 빠르다 혹은 너무 늦다 뭐 이런 지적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또 지금 기초 역량의 강화라는 이제 첨단 융합학부의 그리고 앞으로 서울대학교가 추구하고 있는 이 방향성과 이 첨단 융합학부의 그 전문성에 대한 지점이 좀, 어, 배치되는 것 같다라는 이제 그런 지적들을 바탕으로 해서 좀 여러 가지 지적들도 진-, 어, 있었고요. 어, 또 뭐 전반적으로 그 학점수의 문제나 혹은 뭐 복수전공, 부전공 등의 지점들도 함께 얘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문서 형태로 정리해서 본부에 송부를 했고요. 어, 대학 본부 측에서 그리고 설립준비단에서 해당 사항들을 좀 충분히 반영해서 어, 교과 과정이 대대적으로 좀 수정이 된 것으로 확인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준비단 측과 실무위 교수님들과 면담을 해서 어, 그 저희 사항들을 좀 구두로 더 설명을 드렸고, 반영되지 못한 것들은 왜 반영되지 못했는지, 혹은 반영된 것은 어떻게 반영됐는지를 좀 설명을 드려, 드렸고요.
음.
그 부분들을 좀 정리해서 학생들한테도 공지했습니다.
네, 앞으로도 계속 상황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천이십삼 가을 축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지난 가을 축제에서는 축제 예산 확대를 위한 대응을 하셨다고요?
네, 사실 이번 축제가 제가 아는 한 이제 서울대학교 역사상 가장 큰 규모로 운영된 축제입니다.
음, 네.
뭐 다양한 분들께서 도와주셨는데요. 일단 축하사 측에서 기업 스폰을 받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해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또 총학생회랑 축하사가 정말 적극적으로 협력을 하고 소통을 해서 어, 또 다양한 방안으로 이제 예산이 확대했는데요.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예, 총동창회 사무총장님과 좀 계속 식사를 하고 면담도 하고 하면서 어, 총동창회에서 지원해주는 예산이 이번에 두 배로 확대가 됐고요. 어, 대학본부에서 지원해주는 예산 또한 어, 확대가 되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어, 지금 현재 축하사가 좀 자체적으로도 재원을 좀 마련할 수 있도록 저희 동문분들한테 후원을 받는 방식도 지금 검토를 하고 있고요. 어, 총동창회랑 또 추가적으로 논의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어쨌든 저희 축제를 그때 동창회 사무총장님께서 직접 보러 오셨는데 너무 감동을 받으셔가지고 이제 사실 그 뭐 뉴진스 부른 것도 좋았지만 사실 응원단이나 앞에 다른 공연하시는 분들에서 막 같이 어깨동무하고 이런 모습을 보고 서울대학교 축제가 이제 재미없다는 거는 옛날 말이다 하면서 동문분들한테 다 이렇게 자랑을 하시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오, 네.
얼마 전에 만남을 가졌는데 그래서 아마 내년에는 더 좀 예산에 있어서 긍정적으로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나날이 발전해가는 서울대학교 축제인 것 같고, 네, 다양하게 노력을 정말 기울이셨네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회차에서 축하사와 함께 좀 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기숙사 관련해서 또 논의가 있었죠. 그래서 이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그래서 기존동이라고 해서 구일구동과 구백이십, 구이엑스동이라고 불리는 그 동의 신청을 분리하자는 건데 둘이 사실 구조도 다르고 가격도 다른데 함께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음,
어, 사실 선호가 구일구 쪽이 조금 더 많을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도 있고 옛날에는 그게 아예 구일구 구이엑스동만 있었기 때문에 함께 통합이 됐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게 사실 비용도 다른데 한 번에 같이 받는 것이 좀 불합리한 것도 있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고려해서 저희가 안건으로 상정을 했고요.
음,
이 초기에는 되게 어, 관악사 측에서 조금 부정적인 입장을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구이엑스동에 과도한 공실이 발생할 것을 우려하셨고요.
음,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설문조사를 진행을 해서 어, 구이엑스동의 공실이 발생할 우려가 어, 생각하시는 것만큼 크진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다만 그럼에도 조금의 유보적인 입장을 보였으나 어, 한번 시범적으로 해볼 가치는 있다라는 이제 판단을 하셨고요. 다만 어, 이게 지금 시스템이 상당히 복잡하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뭐 여러 가지 다 구일구, 구이엑스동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동들과도 엮여 있기도 하고, 그래서 그걸 분리하는 과정에서 좀 정보화 본부에서 시스템을 변경을 해야 되는데 이게 단순히 몇 개, 뭐 코드 몇 개만 바꾸면 되는 수준이 아니라 좀 시스템을 대대적으로 바꿔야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것으로 보이는데 어, 이런 좀 이것을 한번 하기에 조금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 행정력도 많이 드는 것도 있고, 아직까지 그 공실 우려에 대한 지점이 좀 명확히 해소된 건 아니어서 어, 막 명확하게 빠르게 추진하겠다라는 것보다는 조금 유보적인 입장으로 보이고요.
음.
만약에 지금 당장 하겠다라고 결정이 되더라도 사실 내년 시스템부터 반영되기는 또 어려운 구조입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이제 논의를 좀 지속하고 어, 그 충분한 이제 협의가 이루어진다면 빠른 시일 내에 좀 도입될 수 있도록 얘기를 해 나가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직은 유보적인 입장이고 이게 정보화 본부와 이제 시스템이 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설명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각 국별 그리고 티에프까지 구체적인 활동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윤서님 브리핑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네, 먼저 교육국에서 진행한 사업에 대한 보고입니다. 제이 차 교육환경 개선협의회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제이 차 교육환경 총조사를 기반으로 의제를 선정하고 자료를 수합했으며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다음으로 에스엔유 진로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 콘서트는 팔월 이십구일 관정도서관 양두석홀에서 개최됐습니다. 다음으로 문화국에서 진행한 사업입니다. 문화국은 슬기로운 방학생활 이 탄과 삼 탄을 진행했는데요. 삼 탄, 특히 망한 사간포 대회는 지난 십칠일부터 십팔일까지 작품을 출품받고 최종 투표작에 대한 투표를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진행한 후 수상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또 팔월 동아리 문화행사 달력을 배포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로 복지국입니다. 복지국은 에듀롬 인증서버 개선 사업을 진행하며 정부와 본부와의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무선랜 인증서버 운영 전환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이후 서버 안정화 직업, 작업까지 완료했습니다. 다음으로 윗공대, 아랫공대, 농생대 하교 셔틀을 신설했습니다. 삼백이 동 삼십팔 동 농생대에서 승차하여 서울대 입구역 칠 번 출구에서 하차하는 하교 셔틀 노선을 신설했습니다. 학내 배리어 프리 확대를 위한 설문조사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로 사무국이 진행한 사업에 대한 보고입니다. 사무국은 산길 답사와 학우들의 인식조사를 진행한 후 시설지원과의 산길의 위험성과 정비 방안을 전달했으며 이에 시설지원과는 산길의 통행로 등록 가능 여부를 관악구청에 문의했습니다. 혜화역 부근 스터디 카페와 제휴를 맺었습니다. 연건 캠퍼스 학우들의 더욱 편안한 학습을 지원하고자 스터디 카페 제휴를 완료했습니다. 다음으로 실제 회계 업무에 적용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며 회계 가이드라인 제작 및 예결산 항목 정리를 완료했습니다.
소통국은 중간 활동보고 영상을 제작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여 배포했습니다. 다음으로 생협티에프가 진행한 사업에 대한 보고입니다. 생협티에프는 십시일밥과 협업을 통해 식권 지원 대상자 및 봉사활동 인원을 모집했고 이천이십삼 년 이 학기에는 삼식당, 삼식당에서 우선적으로 진행하기로 결론냈습니다.
네, 브리핑 감사합니다. 그러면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교육국이죠. 제이 차 교육환경개선협의회가 있었다고요?
네, 이번에 구월달, 구월 초에 교기업을 진행을 했고요. 어, 몇 가지 안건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면은 결과와 함께 어, 이제 인턴 학기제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서울대학교에는 없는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있기는 한데 이제 현장 실습 학기제라고 해서 방학 중에만 특정 단과대학에서만 운영 중인 상황입니다.
음, 아, 네네.
그래서 이것이 조금 더 다른 학교는 어, 그 정규학기 기간에 어, 그 인턴 기간에 비례해서 학점을 인정해주는 제도를 좀 도입하고 있는 데가 대부분이고요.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차용해서 서울대학교도 좀 도입될 수 있도록 해달라는 요구였습니다.
음,
어, 사실 굉장히 나름 긍정적인 답변을 받았고요. 이제 이, 이거 이런 인턴 학기제 혹은 현장 실습 학기제를 하기 위해서는 그걸 좀 관장하는 기관이 있어야 됩니다. 이제 기업들과 좀 알선도 하고 그런 것들을 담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위한 센터 그리고 규정 개정이 필요한 상황이어가지고요. 어, 그런 규정 개정 작업, 센터 신설 작업, 그리고 그에 따, 어, 수반하는 예산 작업 같은 것들을 진행을 해서 어, 그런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답변이 있었습니다. 그다음 겨울 계절학기가 사실 지금 여름 계절학기는 구 학점을 이수가 가능한데요.
음.
어, 겨울 계절은 육 학점 이수가 최대 이수 가능 학점입니다. 그래서 그걸 구 학점으로 좀 조정하자라는 취지였고요. 어, 당시 이제 약간의 예산적인 지점에서의 문제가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계절학기의 운영 비용은 일 년 전에 이미 예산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올해 당장의 겨울 계절을 구 학점으로 만들 수는 없었고요. 또 추가로 이게 학칙에 들어가 있는 사안이다 보니까 빠른 개정이 어렵, 어려운 측면이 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다-, 당장 올해에는 좀 진행이 되기 어려우나 이 부분이 이천이십사 년 겨울 학기를 목표로 추진해보겠다는 대학본부의 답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 나름의 이제 소기의 성과를, 어, 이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겨울 계절학기를 목표로 네, 예산과 학칙 수정까지 네, 많은 변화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문화국인데요. 팔월 동아리 문화행사 달력 배포가 있었죠. 저도 톡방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는데 학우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어, 이, 이 사업 자체가 이제 어, 코로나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뭔가 이제 무-, 문화 행사 이런 것들이 많이 없었잖아요. 근데 어, 이걸 동아리들 차원에서도 이제 많이 활성화가 된 상황이지만 또 홍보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게 한정적인 것 같더라고요.
음,
대부분 이제 포스터를 붙이러 다닌다던가 그런 식으로 홍보를 진행하고 있는데, 사실 총학생회는 이제 학-, 전체 학생들한테 닿을 수 있는 공지 통로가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달력 형태로 해서 어, 공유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취지에서 나온 사업이고요.
음, 음.
이게 사실 일월 달에 처음 진행을 했는데 일월 달에는 동아리 한 개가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사실 좀 되게 어, 사람, 동아리 분들은 이걸 필요성을 좀 못 느끼나 약간 이런 걱정도 하고 고민도 했었는데 이제 개강하고 나서 점차 조금 알려져서 그런지 뭐 어떤 때는 이제 게시물을 두 개를 올려야 될 정도로 많이 신청을 해주시기도 했습니다.
어. 음, 음. 네. 음, 음. 오.
그래서 나름, 어, 굉장히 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고 계신 것 같고, 또 이걸 통해서 또 많은 분들이 어, 어떤 행사들이 있는지도 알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중앙 동아리만 참여 가능한가요?
아니요, 단과대 동아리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네, 지금 동아리 대표자분들 듣고 계시죠? 네, 여기 달력 배포에 이제 함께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사무국이죠. 산길 정비 사업의 배경과 또 논의 내용이 궁금합니다.
어, 이, 이 공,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약 사업이었는데요. 이게 학생들이 워낙 이제 빠르게 가는 거, 갈 필요가 있다 보니까 수업 사이에 이제 몇 년 다니다 보면 지름길을 다 알게 되잖아요.
음,
산길을 통해서 가는 것들을.
네.
근데 많은 산길들이 지금 정비가 되어 있는 곳들이 많습니다. 뭐 계단이 있거나 나무 데크가 있거나 뭐 이 손잡이가 있다, 있다, 있거나 그런 상황인데, 이제 이백이십 동에서 어, 글로벌 기숙사로 가는 그 공간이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이용합니다.
음, 음.
저도 이제 글로벌에 살고 있어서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 그, 그 안을 가보면 이번에 저희가 탐방을 해본 결과 굉장히 많은 갈래가 나와요.
음.
근데 갈래가 나오는데 갈, 어떤 갈래로 들어가면 아예 길을 잃어버리는 경우도 존재를 하더라고요.
음.
이제 그런 문제의식도 있었고요. 또 가는 길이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이용하지만 좀 정비가 안 되어 있어서 약간 자칫하면 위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어떻게, 어떤 형태로든 좀 정비를 하자, 아, 혹은 뭐 그, 그 지름길이 어떤 방식으로 좀 구, 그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알려보자, 이런 취지에서 좀 사업을 진행을 했고요. 핵심은 사실 정비를 하는 거죠.
음.
이제 계단이나 이런 것들을 설치하는 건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건 이제 관악구청이 그 관악구청의 소관인 그런 곳일 수도 있다 해가지고 이제 그걸 관악구청에 문의하겠다라는 답변이 있었는데, 어, 구청에서 답변이 왔고요.
음.
이게 관악산 둘레길과 조금 맞닿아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단순히 서울대 혼자서 이제 뭔가 설치를 하고 결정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어서, 어, 매년 십일월에 있는 그 서울대학교와 관악구청의 공동협의체에 이 공식 안건으로 상정해서 논의를 하겠다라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음.
그래서 아마 저희 임기 내에 이제 추가적으로 진행이 될 사항은 없지만 어쨌든 이걸 공식적으로 좀 안건으로 상정하고 또 의제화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아무래도 산속에 있는 학교다 보니까 관악구청과의 협의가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팔월 정오의 사업 추진 현황 들어봤습니다. 정말 바쁜 방학을 보내셨을 것 같네요.
아유, 저보다 이제 국장님들이나 국원분들이 정말 많이 또 고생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 그럼 이제 회장님 남은 공약 진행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어, 사실 지금 이제 임기가 많이 남지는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공약이 이행이 될 수 있고 어떤 공약이 지금 현재로서는 이행이 어렵다 혹은 뭐 다음으로 넘어가야 된다, 인수인계해야 된다 등등이 좀 나름의 다 나온 상황입니다.
음,
사실 그래서 아직까지 진행 중이거나 이행이 시작되지 않은 공약들은 두세 개 정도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음.
당연히 그 남은 공약들은 저희가 이제 남은, 남은 임기 동안, 어, 국외에 배정을 해두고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또 진행이 되지 못하는 사업들 같은 것들은 이제 주 정리해서 학우분들께, 어, 진행되지 못한 사유를 좀 상세하게 좀 공유를 드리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 남은 것들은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잘 마무리하고 또 정리되지 못한 것들은, 어, 문서 형태로 잘 남겨서 다음 총학생회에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네, 남겨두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혹시 정례 브리핑이 남아있나요?
마지막에 할 것 같기는 합니다. 네.
아, 네. 그럼 저희 에슈비 보도국에서도 팔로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임기 동안도 열일 부탁드릴게요.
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회장님이 이제 추가로 홍보하고 싶은 사업이 있으시다고요?
어, 사실 굉장히 또 지금 총학생회에서 정말 적극적으로 대응을 했고 또 나름의 자부심이 있는 사업인데요.
음.
이제 얼마 전에 학관, 학생회관 식당에 이제, 어, 총장님을 비롯해서 여러 보직 교수님들 그리고 단과대학 학장님들이 오셔서 이제 천 원의 식사 기부 릴레이라는 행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어, 학관에 이제 키오스크가, 기부 키오스크가 형성이 됐고요. 거기에 이제 뭐 학, 학생분들도 할 수 있겠지만 이제 대부분 이제 교직원분들이나 혹은 뭐 학교에 캠퍼스 투어 오시는 외부인 분들을 대상으로 좀 하고 있는 건데, 이제 저희가 지금 천 원의 식사를 아침, 점심, 저녁으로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음. 음, 음.
그게 조금 운영이 조금, 어, 뭔가 예산이 많이 드는 사업이다 보니까 운영을 좀 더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어, 이제 기부금을 받고 있습니다. 이 기부금을 받게 되는 배경이 사실, 어, 총학생회가 이 문제를 처음으로 좀, 어, 인식을, 물론 이제 학교, 에, 생협 측에서 이제 먼저 전달을 해줬고요. 이 부분을 좀 큰 의제로서 본부에 전달하고 요청하고, 어, 진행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뭐 발전재단, 장학복지과, 자산운용과 정말 많은 기관들을 다녀와, 다녀왔고, 어, 그렇게 한 이, 삼월부터 저희가 대응을 해서 이제 구월 달에 그 기금이 형성이 됐고, 이게 그런 형태로 이제 릴레이까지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음, 음. 음.
어, 사실 저, 예, 이게 최초의 학생 주도형 발전 기금입니다. 총학생회 명의로, 어, 발전 기금을 모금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런 최초의 의미도 있고, 또 저희가 처음부터 이 문제의식을 발굴해내고 또 이슈화시키고 또 그렇게 해결 방안까지 마련한, 그리고 제 임기 내에 가장 크게, 크고 장기적인 사업이 마무리가 됐던 것 같아서, 또 그리고 이것이, 어, 천원 식사가 사실 학생들한테 갖는 의미가 굉장히 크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걸 고려했을 때도 정말 의미 있는 사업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서, 어, 이제 이 영상을 보신 혹시 이제 동문분들이나 뭐 재학생분들이 되셔도 좋고요.
네. 음.
작은 금액이라도 이제 학생회관 키오스크에 이렇게 천원 식사 기금을 기부해 주시면 또 앞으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총학생회 측이 이제 큰 의제로 발전시키고 해결 방안까지 마련해서 장기적으로 발전시킨 그런 공약이었네요.
네, 그러면은 이제 천원의 식사 기부 키오스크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정오의 정확한 임기 종료 시기가 궁금하네요.
네, 저희는 이제 십일월 삼십일에 임기가 종료될 예정입니다.
네, 십일월 삼십일에 임기가 종료되는군요. 그럼 이제 재현님의 개인적인 향후 계획은 어떻게 되시는지요?
제가 사 년 동안 학생회만 해가지고 공부를 안, 안 해봤습니다.
음.
그래서 공부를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laughs> 음.
이제 임기 말이 되니까. 물론 지금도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좀 열심히 공부를, 공부만 이제 임기 끝나면 좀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공부를 하고 싶은데 또 그때 가면 달라질 수도 있겠죠. 네, 지금은 그렇습니다.
네, 공부를 하고 싶다는 포부 밝혀주셨고요. 그럼 앞으로 남은 총학 정오의 행보도 또 재현님도 꽃길만 걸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우분들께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네, 사실 총학생회가 하는 것 중에 학생들이 관심이 없거나 도움이 없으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대표적으로 지피에이 공약 같은 경우에 많은 학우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잖아요. 어, 그 공약을 이행하는 과정에서도 사실 학생분들께서 많이, 어, 요구해, 요구하시고 또 많이 비판하시고 총학생회에 좀 소통이 부족했다는 지점을 사실 그런 부분들이 교섭을 하는 과정에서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됐습니다.
음.
어, 지피에이뿐만 아니라 많은 다양한 사업들도 학우분들께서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뭐 설문조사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시고 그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행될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도 좀 나, 뭐 남은 임기가 길진 않지만 어, 학우분들께서 많이 총학생회 사업에 관심 가져주시고 총학생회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좀 학생사회 전반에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고, 또 총학생회가 만약에 뭐 좀 잘하고 있으면 좀 잘하고 있다 칭찬도 해주시고 뭐 못, 못하거나 비판받을 지점이 있다면 어, 얼마든지 지적해주시고 비판해주시면 네, 뭐 수용할 부분 있으면 수용하고 또 사과하는 그런 총학생회가 되겠습니다.
음.
네, 앞으로도 남은 기간 짧지만 노력하, 노력하는 총학생회가 되겠습니다.
네, 학우분들의 학생사회에 대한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회장님 오늘 SUB NEWS ZOOM IN 어떠셨나요?
아, 너무 재밌었고 이게 앞으로도 해볼지도 못할 것 같고 앞으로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이런 경험, 색다른 경험 제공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신 조재현 회장님, 최윤서 기자님 모두 감사합니다. 구월 이십팔일 내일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되죠. 시월 삼일까지 총 육 일간의 긴 연휴인 만큼 본가로 향하시는 학우분들도 많으실 것 같네요. 청취자분들 모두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이브의 가을 타나봐 들려드리며 구월 이십칠일 SUB NEWS ZOOM IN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SUB 아나운서 안소민이었습니다.
계절은 돌고 돌아 돌아오는데 사랑은 돌고 돌아 떠나버리고 추억을 돌고 돌아 멈춰서.
있는 다시 그 계절이 왔나 봐.
나 가을 타나봐. 네가 그리워진 이 밤 나 혼자 널 기다리나 봐. 나 가을 타나봐. 네가 불어오는 이 밤 나 혼자서 가을 타나봐.
Baby, you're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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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추억은 fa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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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ling. 아무리 멀리 멀리 떠나보내도 돌아오는 난 가을 타나 봐.
내 곁을 스쳐가는 많은 사람들, 뭐래도 채워지지 않는 시간들.
아무리 잊어봐도 짙어져가는 외로운 계절이 왔나 봐.
나 가을 타나봐. 네가 그리워진 이 밤 나 혼자 널 기다리나 봐. 나 가을 타나봐. 네가 불어오는 이 밤 나 혼자서 가을 타나봐.
Baby, you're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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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추억은 fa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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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ling. 아무리 멀리 멀리 떠나보내도 돌아오는 난 가을 타나 봐. You are always with me in my mind. 가슴 한구석이 시려워. Oh, baby, I'm missing you every night. 네가 그리워.
나 외로웠나 봐. 네가 없는 이 거리에 나 혼자 널 서성이나 봐. 참 보고 싶나 봐. 너를 보내놓고 아직 나 혼자 널 사랑하나 봐.
아직인가 봐. 사랑하나 봐. 네가 날 떠나가던 시린 이 계절이 돌아오면 가을 타나 봐.
그리운가 봐. 가을 타나 봐.